누굽니까?
아그네스라는 아이가 아프리카 우간다에 살고 있는 흑인 아이예요.
예.
근데 제가 그 아이를 여섯 살 때 삼 년 전에 만났는데 그때 당시에 에이즈에 걸려있는 상태였고 부모님이 세 살 때 에이즈로 다 돌아가시고 고아로 살고 있던 아이였거든요. 네, 제 딸이에요.
아그네스인가요?
<laughs> 그래서 너무 예쁜데
아이고, 눈 초롱초롱한 거 좀 봐.
왜 나와 있어? 기다렸어, 엄마? 엄마 기다렸어? 엄마, 팔 올려, 일로. 아그네스, 엄마?
엄마,
<laughs> 엄마.
엄마,
아, <laughs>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아유, 잘한다. 아유, 잘한다. <gasps> 똑똑해.
대부분의 에이즈에 걸린 아이들이 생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월 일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얘, 아그네스 정말 일월 일일에 태어났어요? 라고 여쭤봤더니 그게 아니라 너무 일찍 부모님들이 돌아가시기 때문에 몇, 언제 태어났는지 심지어는 자기가 몇 살인지도 모르고 살아간 아이들이 많대요. 그래서 출발하기 전에 이 아이의 생일을 꼭 만들어줘야지 다짐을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사진에 바-, 보시는 게 생일 파티를 아그네스가 여섯 살이었는데 난생 처음으로 생일 파티를 제가 열어줬어요.
음.
그래서 너의 새로운 엄마를 만난 날이 너의 생일이다 이제부터. 그래서 시월 삼일을 생일로 만들어줬는데 그때 제가 생일 파티를 해주고 아이의 노래가 듣고 싶은 거예요. 이 엄마들의 마음은 아이가 좀 이렇게 노래도 하고 춤추고 이런 거 보고 싶잖아요.
아이고, 참.
예?
그새 엄마 다 돼갖고.
<laughs> 노래를 네가 불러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갑자기 어, 좋은 노래가 생각났다면서 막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근데 아 잘했다 막 칭찬을 해주고 나중에 이제 이 노래가 어떤 노래냐고 여쭤봤더니 아이가 부른 노래가 에이즈는 어, 여자도 죽이고 남자도 죽이고 우리를 힘들게 한다 이런 노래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라에는 에이즈에 걸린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학교에서 에이즈에 대한 경각심을 알려주기 위해 이런 노래를 가르쳐 주더라고요.
아마도 여자들은 엄마가 되기 때문에 내 안에서 누군가를 거두는 것에 대한 것을 천성적으로 타고나는 것 같아요. 몇 달 전인가 저희 어머님이 전화가 오시더니 너 앞으로 생활비 십만 원씩 더 보내라. 십만 원으로 뭐 어디다 쓰시게요? 그랬더니 하여튼 그냥 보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몇 주 있다 집에를 갔더니 식탁 유리에다가 사진을 하나 이렇게 껴놓으셨는데 아프리카에 있는 네 동생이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하고 한 사십 살 차이는 날 것 같은데. 근데 그 이야기를 하시면서 너무너무 행복해하세요. 그 일을 하시는 걸 보면서 어쩌면 남자보다도 훨씬 여자들이 세상을 구원하기엔 더 적합한 종족이 아닌가.
근데 아프리카 우간다 가서 가장 마음이 아팠던 게 에이즈 전문 병원을 제가 한번 찾아갔었어요. 근데 에이즈 약을 타기 위해 젊은 엄마들이 모여 있었고 그 엄마들의 품에는 이제 아기들이 한 명씩 안겨져 있었어요. 근데 에이즈에 감염되는 경로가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엄마의 모유를 먹었을 경우에 백 퍼센트 수직 감염이 된대요. 근데 거기에 모여있는 대부분의 엄마들이 모유를 먹이고 있는 거예요.
먹이죠.
아. 전 너무 안타까워서 아니 그러면 모유를 안 먹이면 되지 않냐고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당장 오늘 이 아이한테 모유를 먹이지 않으면 이 아이가 언제 굶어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모유를 먹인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전 잘 모르겠지만 세상에 어떤 부모가 자기 자식한테 그런 뭐, 예, 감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런 에이즈라는 병을 물려주고 싶겠어요.
에이즈를 주고 싶겠어요. 음.
에이즈에 걸리면 약을 먹지 못하니까 쉽게 죽을 거라는 것도 알고 많이 힘들게 살아간다는 걸 알면서 엄마들이 아이한테 모유를 먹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그네스를 진짜 낳진 않았지만 이제 엄마가 되고 나니까 아이들을 키우는 거, 엄마가 나를 어떻게 키웠고 그리고 거기에 살아가는 엄마들이 어떤 마음으로 아이를 키우고 모유를 먹일 때 어떤 마음일까, 얼마나 안타까울까, 이 아이가 에이즈에 걸려서 아파하는 모습을 봤을 때 얼마나 힘들까라는 게 조금은 느껴지더라고요.